자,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서 이제 복소수의 극형식 개념을 이용해서 요 수식을 증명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실제로 이 수식을 발견한 오일러는 어떻게 증명했는지, 그리고 어, 다른 증명에 대해서 한 가지 더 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증명이 되겠는데요. 두 번째 증명은 오일러의 증명입니다. 자, 이 오일러는 이 수식을 발견했는데, 오일러 같은 경우에는 테일러 급수를 이용을 했습니다. 그럼 이 테일러 급수, 테일러 전개, 전개라고도 하는데, 자, 테일러 전개는 뭐냐? 테일러 전개는 우리가 어떤 함수가 있고, 그리고 x는 a라는 어떤 점이 있을 때 함수를 표현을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는 a에서의 함수값, 그리고 factorial이고, 자, a에서의 미분값, 그리고 여기에 x-a, 그 다음에 자, a에서의 이 개 미분값의 제곱, 이런 식으로 쭉 가서 n factorial 분의 f의 여기는 n개 미분이겠죠. 그래서 a의 값, 그리고 x-a의 n, 자, 이렇게 계속 더하는 것이 이제 테일러 전개입니다. 그래서 함수를 어떤 x는 a라는 점에서의 함수값, 그리고 뭐 일 개 도함수, 이 개 도함수 값, 이런 식으로 쭉쭉쭉 있다고 했을 때 우리가 에프엑스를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제 테일러 전개인데, 여기서 특수한 상황이 만약에 a가 영이다, 이런 케이스가 있겠죠. 자, 이런 케이스에서는 우리가 얘를 맥클로린 급수, 뭐 맥클로린 전개도 될 수 있겠죠. 자, 맥클로린 급수라고 하고, 자, 이걸 표현해 보면, 자, 에프엑스는 에프영 그리고 일 factorial 분의 자, 이렇게 생기게 되겠죠. 자, 이게 맥클로린 급수가 됩니다. 그래서 이 맥클로린 급수를 이용을 해서 증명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e의 x제곱이라고 하는 이 지수함수를 이 맥클로린 전개를 해보면 어떻게 생겼냐면, 얘는 미분해도 그대로 자기 자신이 나와야 되죠. 그러면 얘는 다항식으로 바꿔보면 결국에는 자, 이렇게 생긴 형태로 나와야 됩니다. 자, 이런 형태로 나와야 얘를 미분을 해도 그대로인 형태가 만들어지겠죠. 자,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자, sin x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생겼냐면, 얘는 자, 부호가 이렇게 바뀌면서 올라가는데, 얘는 두 번 미분하면 부호가 바뀌어야 되고요. 그리고 네 번 미분하면 자기 자신이 다시 돼야 되죠. 그리고 sin x는 기함수, 그러니까 홀함수이기 때문에 다항식으로 따지면 이렇게 홀수 차수만 남아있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코사인 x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여기가 바뀌었죠? 여기는 x고 여기는 일이죠. 자, 코사인 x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미분을 했을 때 두 번을 미분하면 부호가 바뀌어야 되고, 네 번 미분하면 자기 자신이 돼야 되고, 그리고 sin x를 미분했을 때는 코사인 x가 돼야 되고, 코사인 x는 우함수, 짝함수이기 때문에 짝수 차수만 남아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이렇게 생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여기 자, 요 x가 있죠. 자, 요 x에다가 x에다가 i 세타를 대입을 합니다. 자, 지수함수에 자, i 세타를 대입을 하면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 e의 i 세타는 일 더하기 이렇게 계속 갈 텐데, 자, i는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고 네 제곱하면 다시 일이 되기 때문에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바뀌죠. 자, 그래서 얘를 이제 짝수 차수와 홀수 차수로 따로 묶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고요. 얘가 결국에 코사인 세타 더하기 i 사인 세타가 되더라. 자, 이렇게 이제 테일러 전개를 이용해서 증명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세 번째는 아크탄젠트를 이용을 할 건데요. 자, 이 아크탄젠트라고 하는 것은 탄젠트의 역함수입니다. 자, 이 탄젠트의 역함수를 이용한 증명을 해볼 텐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 엄밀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수학적으로 논리적으로 탄탄하게 진행되는 건 아니고 조금 러프하게 이래도 되나 싶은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봤을 때 실제로 이제 수식이 나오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 증명을 고등학교 미적분 수준에서 이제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시작은 뭐냐면 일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의 적분입니다. 자, 이 적분은 어떻게 하냐면 x를 탄젠트 세타로 치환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자, dx는 탄젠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이죠. 자, 요렇게 된다 라는 것을 알고, 그리고 세타는 여기서 이제 탄젠트 이렇게 역함수, 그리고 얘가 이제 아크탄젠트라고도 부르는데, 자, 요렇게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이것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 요걸 이제 대입을 하면, 그러면 여기는 자, 그런데 자, 요 부분, 자, 요 부분이 결국에는 시컨트 제곱 세타죠. 그래서 여기가 일 d세타가 돼서 얘는 세타 플러스 c이고, 자, 요렇게 적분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자, 요 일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의 적분은 arc탄젠트 x 더하기 c가 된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이거는 뭐 이제 x를 탄젠트 세타로 치환하면, 그러면 치환한 다음에 미분하는 것들은 이제 어 미적분에서 다 다루는 거니까 이제 쉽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요건 요렇게 할 수 있는데, 근데 한 가지 이제 다른 방법으로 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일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라는 적분을 꼭 이렇게 x 탄젠트 세타로 치환을 해야 되냐. 자, 얘를 우리가 복소수 개념으로 자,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면 어떨까? 자, 이런 아이디어를 이제 떠올릴 수 있는 겁니다. 복소수 범위까지 해서 인수분해를 한다. 자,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고 나면 얘가 이제 분리가 되는데요. 분모를 이렇게, 자, 이렇게 분모를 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여기 이제 분모 분자에, 여기 이제 분모, 여기에다가 이제 분모 분자에 이렇게 해서 뭐 일 빼기 ix, 일 더하기 ix 이렇게 이제 곱해주고, 그런 다음에 이제 통분을 해주면, 그러면 얘네들이 이렇게 날아가면서 이가 나오니까 앞에 이분의 일을 붙여주고 이렇게 하면 얘가 이제 이렇게 되고, 이거는 뭐 실제로 뭐 이런 공식도 있죠. 뭐 에이비분의 일은 b 빼기 a분의 일, 뭐 a분의 일 빼기 뭐 b, 뭐 이런 이런 공식도 있죠. 자, 이런 공식을 생각하듯이 이제 분모를 계산을 해주면 충분히 이렇게 이제 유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은 그냥 적분을 할 수가 있죠. 편하게. 자, 이걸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분의 일이 나오고, 그 다음에 i분의 일, 자, 로그로 적분이 되겠죠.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 마이너스 i가 이렇게 앞에 나오고, 자, 요렇게 로그로 적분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걸 정리를 해주면, 자, 요렇게 되고, 얘가 결국에는 arc탄젠트 x 플러스 c, 자, 이 두 개가 결과가 같아야 되는 거죠. 지금 적분을 원래 우리의 함수가, 자, 요 함수를 적분을 했더니 아까 전에는 arc탄젠트 x 플러스 c가 나왔고, 지금은 이런 식으로 로그로 생긴 아주 복잡한 수식이 나온 거죠. 자, 근데 이 두 개가 같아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놨을 때 우리가 x에 탄젠트 세타를 넣습니다. 자, x는 탄젠트 세타를 대입을 하면, 그러면 좌변을 해보면, 먼저 자, 이쪽 부분부터 해보면, 그러면 얘는 자, 이렇게 됐는데, 자, 얘가 탄젠트 세타에 이제 여기에 분모 분자에 이제 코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자, 요렇게 바뀌고요. 자, 여기서 이제 그냥 코사인 세타를 C라고 하고 이제 사인 세타를 그냥 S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자, 요렇게 생겼죠. 자, 요렇게 생겼는데 여기에 분모에 자, 요거를 곱해줍니다. 분모 분자에 자, 요렇게 곱해주면 그러면 자, 여기는 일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자, 요렇게 돼서 얘가 자, 수식이 요렇게 바뀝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 여기에다가 자, 요 수식에다가 우리가 x는 탄젠트 세타를 대입을 하면 그럼 어떻게 되죠? 자, x에 탄젠트 세타를 대입하면 얘는 그냥 자, 아크탄젠트의 탄젠트 세타니까 얘는 그냥 세타가 나오는 거죠. 얘가 탄젠트 역함수니까. 그래서 그냥 세타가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에는 수식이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적분을 통해서 얻어진 수식을 쭉 정리하면 결국에는 요 수식을 얻을 수가 있고, 자, 얘를 이제 넘긴 다음에 이제 좀 정리를 다시 하면 자, 이렇게 되고, 여기서 세타에 영을 넣으면 그러면 e의 c는 일이 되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자, 이렇게 된다. 자, 이렇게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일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라는 적분을 했을 때 우리가 얘를 이제 탄젠트 세타로 치환을 하면 그러면 세타 더하기 c, 그러니까 아크 탄젠트가 나오고요. 만약에 얘를 치환을 하지 않고 얘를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를 해서 얘를 이제 분모를 이렇게 분리하면 그러면 얘는 로그 함수로 바뀌게 되고요. 이렇게 로그 함수에 그래서 요걸 다시 미분하면 얘가 되는 거죠. 얘를 미분하면 얘가 되고, 자, 이렇게 이제 로그 함수로 바뀌게 되고, 이걸 다시 쭉 정리를 하면 이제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이 수식이랑 이 수식은 같아져야 되는데 다시 이제 x를 이제 탄젠트 세타로 이렇게 이제 대입을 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이 복잡하게 생긴 이 부분이 쭉 정리가 돼서 결국에는 이렇게, 그러니까 i분의 일에 ln, 그러니까 자연로그죠. 그리고 코사인 세타 더하기 i 사인 세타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이 부분은 원래 이제 탄젠트로 치환을 할 때 세타 플러스 c였죠. 그래서 이제 x는 탄젠트 세타를 대입하면 얘는 이제 이렇게 탄젠트 그리고 탄젠트 역함수니까 자기 자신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다시 세타 플러스 c가 된다. 그래서 이 수식이 이제 요 x는 탄젠트 세타를 대입하면 이렇게 바뀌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정리를 다시 하면 이렇게 되고, 여기서 세타에 영을 넣으면 이제 요게 일이 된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 여기서 이제 세타의 범위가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에서 이분의 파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세타가 영일 때 얘가 일이 나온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증명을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